우리 함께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190장 함께 찬송하십니다. 찬송 190장. <coughs> 찬송 190장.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강림하사 크신 권능 주소서. 원하옵고 원하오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힘이 없고 연약하나 엎드려서 비오니. 190장 영영 강림하옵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정케하고 하사 복을 받게 하소서. 충만하게 하시오니 무한 감사합니다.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 힘이 없고 연약하나 힘이 없고 연약하나 엎드려서 비오니 성령 강림하옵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주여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 정케하고 위로하사, 정케하고 위로하사 복을 받게 하소서. 충만하게 하시오니 무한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우리 함께 같이 이 시간에 기도할 텐데 찬송 한 장 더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새벽에 특별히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고 또 성령님이 이 새벽에 함께 하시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습니다. 제가 이 찬송을 부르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면서 하시기 전에 그리고 부활하시는 후에 동일하게 하신 말씀이 뭐냐면 아버지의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는 겁니다. 성령을 너희가 받게 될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이 너에게 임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모든 성도들은 다 성령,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우리는 그걸 성령 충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자, 이 찬송을 부르면서도 우리 자녀들에게 지금 뭐가 필요한 것 같아요? 돈이요? 건강이요? 더 좋은 집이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이 임해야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 아이들한테 좋은 직장도 필요하죠. 결혼도 필요하고, 아니 그들의 인생에 뭔가 안정된 삶도 필요한 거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그의 삶이 새롭게 변화된 줄 믿습니다. 그의 가치관이 변화되고요. 그가 정말 무엇이 인생에 중요한지를 깨달아 알고 그걸 따라 살아가게 돼 있어요. 지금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겁니다. 성령이 임하시는 거예요.
제가 새벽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약속하신 부활 이후에 주신 거니까, 부활 이후에 이루어지는 거니까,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믿으니까, 내 안에 계시니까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영, 성령의 생기의 바람이 불어달라고, 생기의 영이 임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생기의 영이 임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죽은 영이 살아날 것이고요, 잠자는 영혼들이 깨어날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성령이 임하시면 할 수 없는 일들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새벽을 깨울 수 있으세요. 내 힘이 아니기 때문에, 내 능력이 아니기 때문에, 내 의지가 아니기 때문에 그분의 성령에 사로잡혀서 우리가 우리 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지금 제 안에 그 은혜가 그것을 막 말하고 싶은 거예요. 저도 막 성령님을 막 사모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을 끊임없이 얘기했지만 부활 이후에 너무도 확실하게 주님 말씀하셨기에 그 약속의 말씀 붙들고 내게 성령이 임하시옵소서. 성령이여 생기의 바람이 오늘 우리의 성도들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직장과 일터와 사업장과 가운데 우리의 자녀들에게 성령이여 생기의 영으로 임하시옵소서. 그러면 다 살아나는 거예요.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다른 거 기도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5월달에 오순절 강림의 날이거든요. 강림절이거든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40일 동안 땅에 계시고 10일 동안 제자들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때 성령이 임한 게 사도행전 1장, 2장, 2장의 얘기입니다. 오늘 그 사건은 2000년 사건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고 우리가 누려야 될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 우리의 모든 묶음이 떠나게 돼 있어요. 죄가 떠나고요. 모든 저주가 떠나가고요. 우리가 절망하고 염려하는 걸 떠나게 돼 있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그 능력이 우리 안에 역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막 성령님을 지금 임하달라고 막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 아니요, 제가 지금 말하는 거는 제 말이 아니라 주님의 약속이고 아버지의 약속이시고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확증해 주셨습니다. 아버지의 영을 너에게 부어주리라. 그냥 신앙생활이 아니라, 그냥 뜨뜻미지근한 신앙이 아니라, 차든지 뜨겁지도 아니하고 그냥 왔다 갔다 신앙이 아니라, 예배 드리는 것으로 만족하는 신앙이 아니라, 성경 읽은 것으로 만족, 이 말씀이 정말 살아서 역사하시는 진리의 성령으로 내게 역사하시는 겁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내가 부활의 주님을 삶에서 막 누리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거예요. 아는 지식이 아니라 그냥 기도했으니까 끝났겠지, 기도했으니까 알아주시겠지가 아니라 기도한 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권능이, 성령의 생기의 영이 임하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어제의 내가 아닌 거죠. 부활 이전의 내가 아니고 부활 이후의 나의 삶은 새로워지는 거예요. <coughs> 근데 우린 끊임없이 부활절을 경험했단 말이에요. 부활절을 예배를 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기대감이 없었던 거예요. 약속의 말씀을 믿지 않고 약속의 말씀대로 우린 부르짖어 기도하지 않은 거죠.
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걸어다니면서도 밥을 지으시면서도 일하시면서도 우리 권사님 떡 만드시면서도 계속 성령님 임해달라고, 성령의 생명이 생기의 영이신 성령님 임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중얼중얼 하시기 바랍니다. 중얼중얼거려. 따라서 중얼중얼거리자. <laughs> 뭘 중얼중얼거릴 거예요? 성령님 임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생기의 영이 임하시옵소서. 성령의 권능이 임하시옵소서. 성령이 내게 충만하시옵소서. 그러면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거야. 아는 지식으로 깨닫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으로 여러분들 삶 가운데, 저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냥 경험되는 거예요. 아, 정말이구나. 말씀이 진짜구나. 말씀이 하나님이시구나. 말씀이 살아있구나. 말씀이 능력이구나. 말씀이 복이구나. 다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냥 오늘 제가요 설교를 준비했지만 설교 중요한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거 설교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제가 오늘 설교한 것을 우리 듣고 가시려고 하죠. 그럴 필요 없으세요. 성령님만 임하시면 돼요. 지금 내가 성령님만 임하시면 돼요. 이 말 내 말이 아니잖아요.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 우리가 약속하신 거잖아요. 하나님이 약속한 요엘 선지자를 통해 약속하신 거잖아요. 남종과 여종에게 내 영을 부어주리라. 모든 만민에게 내 영을 부어주리라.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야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 주님 말씀에 너희 통해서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임을 세상에 알게 하리라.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의 삶이란 말이죠. 이게 우리의 신앙생활이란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삶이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우리 주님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막 한탄하실 것 같아요. 막 가슴을 치면서 한탄하실 것 같아요. 너희들 왜 그렇게 내가 약속한 것을 기다리지 않냐? 너희들 내가 약속한 걸 왜 사모하지 않냐? 너희에게 지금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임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이었단 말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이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그분의 권능으로, 그분의 지혜로, 그분의 역사하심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원수 마귀가 손 못 대는 하나님의 나라. 아멘. 제가 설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실. 내가 주일날 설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실. 성령이 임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마가 초대교회 성도들이, 제자들이 뭐였습니까? 120명이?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뭘 위해서? 약속하신 성령을 오시옵소서. 아버지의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시옵소서. 그래야지 말씀이 믿어질 거 아닙니까? 말씀이 깨달아 믿어질 거 아닙니까? 그 말씀이 나를 주장해서 삶을 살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자녀들이 회개하고 돌아오죠. 어떻게 해요? 성령이 임하시면 되는 거예요.
성령 임하시면 돼요. 걱정할 거 하나도 없으세요. 따라가겠습니다. 성령 임하시면 대박이다. 걱정할 거 없으세요. 야, 여러분들 하나님의 역사는요, 어제와 오늘이 완전히 달라요. 하나님의 역사는요, 성령님의 역사는요, 어제와 오늘이 다르다고요. 지금 이 시간 이후가 달라진다고요. 주일날 그냥 그대로 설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대로 그냥. 정말이에요. 우리 자녀들 걱정할 거 하나도 없으세요. 그냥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 그냥 우리가 먼저 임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 성령 임해달라고 기도할 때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그들 다쳤던 마음들이요, 그들 속에 세상에 사랑하는 마음들, 세상 것에 더 관심 있는 거, 여러분들 그 어떤 것도 어둠의 권세마저도 다 깨어지고 부서지는 줄 믿습니다. 잠자다가 환상을 보든지 주님이 깨워서 만나게 해주시든지 어떻게 역사하시든지 어떤 상황 속에든지 주님이 그들 돌아오게 하십니다. 아무 염려할 것 없어요. 중요한 것은 성령이 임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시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그래서 부활하기 전에, 부활 승천하시기 전에 오직 성령을 얘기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얘기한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뭐냐? 성령이었습니다. 왜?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임했느니라. 성령이 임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임했느니라. 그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지금 보는 신앙생활은 교회 주일날 왔다가 수요일날 가고 새벽 가고 왔다 갔다 하는 신앙생활 맞아요. 저 이거 뭐 틀렸다는 얘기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이 신앙생활의 전부란단 말이죠. 우리에게 얼마나 놀라운 능력으로 역사하시기를 원하시는지, 우리가 역사하기를 원하는 것도 원하지만 하나님 아버지가 더 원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녀되는 자들에게 권세를 주셨으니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능력을 제할 권능을 주셨느니라. 왜 여러분들 기도 응답이 없다고 말씀하시냐고요. 하나님이 그것이 얼마나 사단이 우리를 의심하게 만들고 우리의 신앙을 낙심시키는지. 네, 주님 말씀하셨거든요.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구하라. 그러면 내가 시행하리라. 내가 이루리라. 주님이 행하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뭐예요? 우리의 육신적으로만 기도하니까 그렇지, 성령이 임해야지 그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성령이 임하실 때 성령 안에서 그 기도가 가능한 거예요. 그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요, 예수님을 따라다녔어도요, 3년 반, 그러니까 부활하고 승천하시고 성령 받고 성령 받지 못했을 때 완전히 다른 거예요. 성령이 임하실 때와 성령이 임하지 않을 때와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요, 그냥 설교 안 하고요, 우리는 기도하고 그냥 가세요. 진짜입니다.
여러분, 기도 그냥 다른 기도하지 마세요. 그냥 성령님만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우리의 자녀들에게 성령 임해달라고 기도하세요. 여러분들의 삶의 일터에 성령 임하시고 내 영에, 무엇보다 내 영에 성령 임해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냥 내 영에 성령 임해주세요. 주님의 성령, 주의 영이 내게 임하시옵소서. 아버지의 영이 임하시옵소서. 성령이 임하시옵소서. 나의 잠자는 죽은 영을 깨워주시고 죽은 영에 성령의 생기의 영이 들어와서 내 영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성령이 임하시면 모든 어둠이 떠나게 돼 있어요. 우리의 종교적 신앙들, 이런 바리새인적 신앙들, 이건 다 바리새인적이잖아요. 종교적이잖아요. 우리는요, 어떻게 보면 종교적이고 바리새인적인 그 껍데기를 뒤집어 쓰고 하나님 잘 믿는 거로 착각한단 말이죠. 아니요. 성령이 나를 이끌어 가실 때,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살아갈 때가 잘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겁니다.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지난주 말씀, 왜 우리 안에 오시겠어요? 너희 안 돼. 너희 힘으로 안 돼. 내가 능력으로 너와 함께하고, 내 지혜로 너와 함께하고, 내가 세상의 어둠의 권세가 손 못 대도록 내가 너를 지켜주고, 그것이 아버지가 원하는 거야. 내가 너희 자녀들에게 원하는 거야. 너희가 기도할 때 아무것도 말고 염려하지 말고 다 기도해. 괜찮아. 아무것도 무엇이든지 기도해. 그거 내가 이루어주려고 너 안에 들어오는 거야. 주의 말씀이 오늘 그대로 우리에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 돼요. 성령님이 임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속에 모든 것 다른 것 없어요. 뭘 알겠어요? 우리가 뭘 알겠습니까? 부활만 믿으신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고만 계시다면. 제가 오늘 우리 사모한테 지시를 받았어요. 제발 천천히 설교하세요. 근데 막 있잖아요. 여기서 막 쏟아져 나오는 느낌이 있어요. 막 갈급한 거예요. 정말 너무 간절한 거예요. 제가 이번에 부활절은, 2024년도 부활절은요, 저에게 너무 다른 거예요. 그쪽 권사님, 죄송합니다. 새벽에 진짜 제가 너무 이상할 정도로, 내가 이상할 정도로, 뭐지? 무슨 일이 일어날 거지? 주님 무슨 일 하시려고 그러죠? 그렇게 느낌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 수요일날도, 주일날도 새벽에 좀 나오세요라는 거예요. 나오시라고 얘기했던 거예요. 성령님 뭘 말씀하시는지 모르지만 말씀하시고 계신 걸 알겠고요. 뭔가 내가 정말 진짜에서 뭘 사모해야 되는지, 뭘 위해 기도하고 있어야 되는지, 내가 지금 뭐가 급한 일이, 주님이 너무 잘하셔서 나로 하여금 내 영으로 하여금 갈급하게 만드신 거예요. 막 부르짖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거 지금 제가 그런 마음이 영적 상태를 갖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이 얼마나 나오셨느냐? 저 그거 안 보거든요. 새벽에 몇 분 나오냐? 그거 안 보거든요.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영, 성령이 약속하신 대로, 부활 이후에 약속하신 대로 그 영이 임할 거니까 내가 사모하면 되니까, 내가 간절히 사모하면 되니까, 나에게 절실하면 되니까. 오늘 지금 선거철인데요. 선거하는 날인데요. 얼마나 여러분들 각 당마다 각 그 선거 후보로 나온 사람들 얼마나 절실하겠습니까? 우리의 그런 절실함이 있을까요? 우리의 그런 절실함이 있냐고요. 아버지의 약속하신 거, 너에게 내 영을 부어주리라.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한다고 하시고 임해 주신다고 약속하는데 거기에 대한 절실함이 있냐고요. 그 간절함이 있냐고요. 우린요, 그 간절함이 없어요. 간절함이 없다. 오늘요, 회개하시면서 정말 회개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무엇을 지금 더 사랑하고 무엇을 더 간절한지, 무엇을 쫓고 있는지, 지금 내게 필요한 것도 모르고 육신의 것만 쫓고 있는 내 모습이 아닌지를 회개하면서 주여 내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아니 성령님 내게 임하시면 회개의 영이 임합니다. 그냥 임해요. 회개케 하십니다. 정말 다시 묻고 싶습니다. 저하고 여러분들에게 정말 여러분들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게 뭘까요? 지금 우리에게 가장 절실한 게 무엇이어야 돼? 우리에게 뭐가 일어나야 됩니까? 어떤 일이 있어야 되는 겁니까? 지금 우리 자녀들, 여러분들 우리 경제적인 것, 건강의 문제 어떤 것인지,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겠지만 지금 나에게 절실한 것은 그것이 아니에요. 정말입니다. 난 우리 성도님들이 지금 건강해지고 우리 성도님들이 경제력 도와지고 여러분들 자녀들이 직장을 얻고 가정을 이루고, 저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은요, 성령이 임하실 때까지는 제게 성령이 임하고 여러분들에게 성령이 임하고 우리 자녀들에게 성령이 임하실 때까지는 그것이 나에게 절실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임하시면 되니까. 오늘 우리 그걸 위해 기도하십시다. 내게 그런 영이 임하시고 성령 약속하셨잖아요. 그냥 약속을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주님 약속하셨잖아요. 아버지 하나님 약속하셨잖아요. 이제 내게 성령을 부어주세요. 성령님 임해주세요. 성령님 생기의 영으로 임해주세요. 성령의 권능으로 임해주세요. 성령의 말씀으로 임해주세요. 성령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그랬으니까요. 성령 진리의 영이니까 말씀이시니까요. 성령 임하시면 생기가 영이, 생기의 영이시니까 살아나지요. 다 말씀이에요, 사실은요. 말씀에서 나온 얘기예요. 지금 제 얘기가 아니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이 시간부터 우리 같이 기도하시죠. 그리고요, 오늘 이 시간 기도 끝나도 정말 간절하게 기도하세요. 정말 내가 절실하다고 느껴지시면, 지금 정말 절실하다. 성령이 임하시면 된다. 성령이 임하시면 약속이니까 반드시 임할 것이고, 반드시 임할, 성령님은 반드시 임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고 주님의 약속의 말씀이기 때문에 안 임하시면 주님이 거짓말이세요. 하나님이 거짓말하시는 거예요. 이 성경은 거짓입니다.
거짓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사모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그 약속을 안 믿고요. 우리는 기도해서 응답 주세요만 하는 거죠. 상황이 문제가 아니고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가 먼저가 아닌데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임하기를 위해 기도해라. 성령이 임하기를 위해 기도해라. 이 말씀이시거든요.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라. 할렐루야. 아, 더해 주신대. 주의 말씀이 막 살아 역사하는 거 있잖아요. 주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잖아요. 아, 그 말씀이구나. 그 말씀이 이루어지겠구나. 이렇게 막 믿어지는 거죠. 아, 그래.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이 모든 것이 너에게 더 있어야 될 줄을 주께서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와, 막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 같아요. 지금 이후로 이루어질 것 같아요. 막 성령이 막 임하시면 그 순간부터 막 이루어지는 거예요. 제가요, 어느 그 김영석 교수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러셔요. 62 전에는 인생을 잘 얘기하지 마라. 인생에 대해서 논하지 말아라. 60 이후에 인생을 논하라. 이런 말을 했다고 그래 하셔요. 그 말을 제가 요즘 아주 되새기고 있습니다. 맞다. 내가 인생이 60이 되고 나니까 이제 인생도 눈이 조금 뜨이고 말씀도 눈이 뜨이기 시작하고 믿음도 눈이 뜨기 시작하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우리 자신을 보면요 아무 소용없어요. 여러분들 저나 여러분들 보시면요, 우리 성도님들 보면 아, 목사님 시험 들었어. 아직도 어리십니다. 예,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신도 볼 것도 없으세요. 그냥 아, 난 믿음이 없는데, 아, 난 신앙생활도 잘 못하는데, 아, 난 죄가 많은데, 그거 보지 마세요. 그거 때문에 성령님 임하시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거는요, 우리는 다 그냥 성령 충만해도 죄성으로 다시 빠질 때가 많거든요. 인생은 한계가 있거든요. 우리는 그것 때문에 성령이 임하시는 거 아니에요. 성령이 임하시는 것은 그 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도우시나니. 할렐루야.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그가 오시는 이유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오시는 거예요. 내가 믿음이 좋아서, 내가 성령 권능이 있고 능력 있고 은사가 있고 말씀을 잘 알아서가 아니고 그것 때문에 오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 연약함 때문에 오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당연히 오시죠. 우리 연약하니까. 연약하니까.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같이 지금 20분이니까요. 오직 성령이 임하시옵소서. 아, 그리고요, 그냥 기도하세요. 그냥 걸어다니시면서 성령님 임해주세요. 성령님 임해주세요. 이것만 하세요. 그냥. 근데 난 저는 성령님 임하신다고 확실히 믿습니다. 약속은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나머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들 속에 간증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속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나타내게 하신다고 하고 세상 사람들이 알게 하시겠다고 했어요. 우리와 함께 하신 걸 알게 하겠다고 했어요. 저는 그 말씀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심으로 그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시간 우리 주여 삼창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위에 해놨잖아요. 주여 역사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할머니 도와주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